전화 받냐? 히트 전화 왔어요? 여보, 엄마 있어요? 네, 엄마요. 엄마 바꿔주세요. <laughs> 엄마 바꿔주세요. 엄마 바꿔주세요. 히트 엄마.
삼백 미터
안녕하세요. 네, 히트가 지금 논산 갔다가 수원으로 가고 있어요. 아우, 네, 가고 있어요. 네. 그 지가 저보고 이쁘대요. 어. 이쁜 짓 하는 거야? 응. 아우, 그랬어. 아우, 그렇게 이쁜 짓 했어. 아우, 그렇게 이쁜 짓. 중심이 안 잡혀? 미끄러워서? 어. 응. 응, 미끄러워요. 안녕하세요. 해봐. 안녕하세요. 응, 고개 숙이고 예쁘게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해봐. 안녕하세요. 아니, 안녕하세요. 예쁘게 안녕하세요 해야지. 네, 안녕하세요. 아유, 예쁘다.
안녕.
<laughs> 일로 와봐, 봐봐. <laughs> 히트 어디, 어디가, 어디 가세요? 어, 히트 어디가? 히트, 히트 어디 가세요?
응?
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옆에 이게 부, 이거 이거는 뭐 붙이고 있는 거예요? 네? 아이 아파. 깜짝이야.
삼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또 물었어요? 아유, 잘 물었어요.
일 킬로미터 앞 톨게이트입니다.
뭐라고요?
요금은 삼
아, 까꿍.
왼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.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.
뭐라고요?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경부
<laughs> 노래해 주세요, 노래. 땡기고 땡기고 노래해 주세요. 네? 뭘 아이 잘하네 해봐. 어? 뭘 아이 잘하네 해봐. 어? 뭘 아이 잘하네 해봐.
잠시 후
엄마가 히트야, 히트한테 물려준 재산은 없고요. 히트한테 그냥 손 같은 거 막 물려줄게. 응? 물어, 팍팍 물어. 알았지? 알겠어요?
얼굴 빼고.
어, 얼굴만 빼고 물어. 응? 얼굴은 물면 절대 안 돼. 엄마 그거 얼굴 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너? 날개 꽃폈네. 아, 눈이.